내 거 너무 지금 아까 세봤는데 친구가 지금 240명 넘게 있거든요? 이거 진짜 제한 없는 건가? 240명 정도 계시는데 여기 이거 내가 사람들이 끼 숫자 2 맞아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내가 좀 이거를 바꿔야겠어. 이거를 나만 딱 봐도 내 거라는 걸 알 수 있게 바꾸자. 한번 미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최대한 특이하게 여러분이 알아볼 수 있게. 실제로 내 얼굴이랑 비슷하게 한다 치면은 여기서 내가 좀 턱이 없어야 되거든. 내가 심각한 무턱이기 때문에 그냥 무난하게 이걸로 하자. 일단 여러분들이 특이해야 알아들어. 알아봐. 아, 이거 무조건 끼얼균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대머리로 하겠습니다. 실제로 대머리 아닙니다. 그리고 눈썹. 눈썹 더듬인데 거의? <laughs> 거의 더듬인데? 돌아도 가네? 뭐야? 뭐야 이거 눈썹. 이거 그러면 이거 수염으로 쓸 수 있는 거 아니냐? <laughs> 야, 이거 수염으로 간다 이거. 마음에 들었어. 수염 마음에 들었어. 이거 눈썹 수염으로 쓰겠습니다. 앙! 구독 좋아 하는 표정. 이게 좀 약간 중국 무역상 같은데? 수치를 실드 버전으로 이거 하고 있으니까 실드로 할게요. 이제 한글 자판 되지? 아, 아직도 안 되는 거구나. <laughs> S로 그냥 적을게요. 하위. 여러분 이제 이거 내 거니까 이거 보면 이제 알겠죠? 요렇게 생겨 먹었어요. 지난번에 이어서가 아니구나. 이제 새로 저번에 울먹이 잡았죠? 울먹이 잡았으니까 오늘은 염버니 잡는 뱅성. 6V, 심지어 6V 염버니를 우리 시청자분이 주셔가지고 6V에다가 4V 메타몽이니까 굉장히 좀 실전용으로도 괜찮은 이로치를 뽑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두근두근한 마음을 가지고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염버니 일찍 나오길 기원 감사합니다. 어저께 밤에 다 버려놨어요. 울먹이 친구는. 울먹이 친구는 다 미국으로 보냈습니다. 타이머 이제 킬게요. 그리고 오늘 방송의 하이라이트, 오늘 방송의 시청 관전 포인트 오른쪽 위에 보이시죠? 오늘 과연 5,000명을 찍을 수 있을 것인가? 오늘 과연 5,000명을 찍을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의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취소라고 하는 애 누구야? 살려주세요. 취소하지 마세요. <laughs> 형 저거 띄워놓으면 오히려 구독자 빠진다고? 에이 설마 얘들아, 그러지 말자. 여러분 그러지 맙시다. 아, 구취하지 마! 형 구독 취소해도 야! <laughs> 야, 하지 말라고. 진짜로 하냐 니네? 다들 무슨 진짜로 빠지나 하면서 다 구독 취소하고 이러니까 다 빠지잖아. 10명 빠졌어. 10명. 10명이야? 몇 명 빠진 거야 지금? 님들 다시 구독해주세요. <laughs> 다시 구독해주세요. 얘들아 구독 취소하지 마라. 한 번만 도와주라. 누구인가?
누구인가?
누가 구독 취소를 눌렀는가? 누구인가? 누구인가? 형 솔직히 욕한 적 있냐고? 나 유튜브에 욕한 거 있는데. 유튜브에 그 배틀그라운드 그 다른 분이랑 중국인인 척하고 듀오하게 할 때 됐다. 됐다. 나도 모르게 욕 나온 적이 있어가지고. 오늘 그리고 방금 전에 머리 지금 하고 왔어요. 머리 자른다 자른다 계속 얘기했잖아요. 근데 아 진짜 도저히 안 찾겠다 못 찾겠다 해갖고 머리를 자르러 갔다 왔습니다. 머리 자르는 거 플러스 다운펌. 다운펌 하면은 여러분 그 펌 같은 거 하면 염색약 냄새 때문에 아시죠? 그 계란 썩은 내 나는 거. 지금 <laughs> 방송하는데 자꾸 계란 썩은 내가 나고 있어요. 옆머리만 다운펌 했는데 창문 열라고요? 아파트라서 창문 열면 윗집 사람들이 아니 아랫집 저 총각은 대체 뭐 하는 거지? 이러면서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치면 어색하잖아요. 아이고 아랫집 총각 요새 왜 이렇게 뭐라고 혼자 중얼대던데 뭐 해요? 이러면서 방송 같은 거 해요? 이러면서 저번처럼 빡빡이에 의식해주세요. 방금 머리 자르고 왔는데 빡빡이라고? 다운펌하고 왔는데 빡빡이 되면은 다운펌 한 돈은 정말 허공에 뿌리는 거 아니야? 3만원 내고 했는데. 저 형의 나이는 39세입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39살 아닙니다, 여러분. 이상한 유언비어 퍼뜨리지 마세요. 형이 막말로 마흔이 됐든 쉰이 됐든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중요한 거는 이로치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이게 중요한 거지. 나이가 중요하다고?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 여러분. 저요 아직 20대입니다, 여러분. 아직 20대예요. 아니 왜 자꾸 39이라고 하는 거야 진짜. 39 아닙니다. 형 왜 또 자전거로 굴렁쇠 그리고 있냐고? 여러분 그랑조 아세요? 그랑조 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랑조로 염버니 소환하는 겁니다. 형 이로치가 너무 안 떠? 그냥 이로치는 빨리 떠라 빨리 떠라 하면 안 떠요. 여지껏 영상 보시면 다 아시죠? 제발 나와라 제발 나와라 하면 안 나오고, 뭐 어제도 무슨 아 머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진짜 거의 거의 추노급이었다 뭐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튀어나왔잖아. 원래 그냥 아예 그 관심을 끄고 있어야 돼. 언젠간 나오겠지 하면 잘 돼. 맞아, 이게 여기서 인생을 배우는 겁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달관하면은 나오는 거예요. 네. 형 나 큰일 났어. 스위치에 콜라를 일하는 채팅을 치기 전에 빨리 닦아. <laughs> 이거 채팅 치지 말고 빨리 가서 닦아. 오오오오오!
대박! 대박! 오, 대박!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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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1시간 44분 미쳤다리. 와. 봤죠? 역시 딴 얘기를 해야 돼. 콜라 얘기하니까 나오잖아. 와, 너무 쉽게 나오잖아. 뭐 너무 쉽게 나오잖아. 아, 이거 참. 이로치 뽑기가 이렇게 쉬워서야 말이야. 어? 너무 쉽구만. 아, 염버니 이로치 축하드립니다. 오야, 되게 빨라 얘는 진짜. Come on. 이거 말고 불러서. 오, 그래 그래. 진정해, 진정해. 진정하라고 친구. 진정하라고 친구. 공을 던져볼까요? 저 멀리 던지자. 오, 입으로 물어온다 얘는. 와, 귀여워. 엄청 귀엽네요. 염버니 진화시켜보겠습니다. 오! 아, 역시 근데 염버니가 커엽기는 해. 살짝 검은색이 되네요. 야. 어디 주머니에 손가락을 저렇게 푹 껴고 있어? 손 안 빼? 어디 어린 녀석이, 갓 태어난 녀석이 말이야, 아래서. 아, 저기 털이구나. 털 컨셉이구나, 저렇게. 열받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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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받지? 아, 오, 발차기 하네, 얘는. 이번에는 공 한번 던져볼게요. 쇽. 어디가, 어디가? 오, 얘는 공을 이렇게 발로 차는구나. 와, 신기한데? 오! 에이스번으로 진화하였습니다. 래비풋이랑 비슷한 느낌이네. 근데 정말 에이스번은 볼 때마다 느끼는 게 진짜 어딘가의 엑스포의 그 약간 마스코트 캐릭터 같이 생겼어, 볼 때마다. 대전 엑스포 이런 데서 볼 수 있을 것 같아. 색깔이 근데 약간 토끼라서 그런가? 이리 와봐. 얘 생각보다 키가 큰데? 장난감을 꺼낸다. 에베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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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베베. 야, 그러냐? 에베베베베. 승질머리하고는.
아, 너무 길게 누르는 거였구나. 뭐야, 별거 없네. 이로치 염버니의 모습. 아, 근데 확실히 염버니는 이로치가 귀엽네. 색깔이 예쁘네. 그죠? 그 다음에 래비풋. 이게 원래 모습이고요. 아, 털 밑에 털 색깔이랑 머리 색깔이랑 뒤바뀐 느낌? 이게 이로치입니다. 여기까지는 근데 괜찮은 것 같아. 털이 흰색이어가지고 배에 있는 털이. 이게 원래 에이스번, 그리고 이로치 에이스번. 진짜 엑스포 진짜 그거 같다, 마스코트. 확실히 얘가 귀여워, 염버니가. 아무튼 이렇게 잡아봤고요. 여러분 또 계속해서 이로치 헌팅은 계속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이로치 잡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